이십삼 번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계속해서 바꿔서 짓습니다. 당근, 콩, 토마토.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지은 거 먼저 콩, 토마토, 당근. 그 다음에 마지막 먼저 토마토, 당근, 콩. 그리고 이제 삼 년 차에, 아, 사 년 차가 되면은 원래대로 돌아간다. 이거를 계속 돌리고 돌리고 하는 걸 윤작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실 그냥 윤작 얘기를 지금 어디까지 하고 있냐면 for example 이 번 여기 이 번 문장부터 오 번까지 계속 그 얘기 하고요. 별로 안 중요하고 육 번에 있는 거 나온다면 여기 시제 일치, 수일치 문법 봐주세요. 일치 단수, 명사, 단수, 동사가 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윤작하는 것은, 이러한 종류의 윤작은요. farming은 윤작이거든요. is sustainable 뭐 하다? 지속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계속해서 쉬게 하게 하는 게 아니라 영양분을 주면서 뭐 하기 때문에 stays healthy. 토양이 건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 부분 조금 잘 봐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문장 좀 잘 봐주시고요. 그러면 이 지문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갈게요. 자, crop rotation. 이게 윤작이에요. 농작물을 rotate 돌리는 거. Is a process 어떤 과정이다. 자, in which farmers change the crops they grow in their fields in a special order. 자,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대 왔으면 뒤에가 완전하겠죠. 얘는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는데 앞에 process를 추상적인 명사로, 추상적인 장소로 볼 수 있죠. 추상적인 장소. 라서 여기 where로 바꿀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which를 쓰고 싶다. 그러면 저 뒤에 in을 붙이면 되죠. 근데 in 없이 그냥 which만 오는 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농부들이요, 그들의 농작물들을 계속 바꿉니다. 근데 어떤 농작물? They grow 그들의 농장에서 특별한 순서대로 기르는 농작물을 계속해서 바꾸는 것을 바꾸는 이런 것을 이런 과정을 윤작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they grow 뒤에 목적어가 없지요. 기르는 그들이 그들의 농장에서 특별한 순서로 기르는 crops 농작물이라서 여기 목관대 생략됐고 목관대니까 혼자 생략됐겠죠. 자, 예를 들면 만약에 농부가 has three fields. 자, 세 가지 밭을 갖고 있습니다. He or she may grow carrots. 처음에 뭘 기를 수 있어? 당근을 기를 수 있고요. In first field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첫 문장이 세 개가 병렬 구조되거든.
He or she may grow carrots in the first, 첫 번째 밭에서 carrot을 기르거나 두 번째 he or she may grow green beans in the second, 두 번째 밭에서는 green beans 콩을 키우고요. And 세 번째 또 he or she may grow 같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계속 생략한 거거든. 그래서 여기 들어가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Tomatoes in the first, in the third. 그리고 세 번째 밭에서는 토마토를 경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까 두 번째 했던 green beans가 will be first field. 첫 번째 밭에 그 다음에 토마토가 여기도 will be가 그대로 생략됐어요. 한 번 더 쓰기 싫어서 in the second field 두 번째 밭에 그리고 세 번째 carrot이 will be 여기선 썼습니다. In the third 세 번째 밭에. 자, 그리고 삼 년 차가 되면 그 crop 농작물들은 다시 rotate 순환하다, 돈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해가 되면 그 작물은요, will go back to 원래 순서대로 돌아간다. 이제 원래 순서라는 건 아까 첫 번째 순서죠. 첫 번째 순서 뭐? 토마, 어, 토마토? 아니지. 첫 번째 순서 당근, 콩, 토마토의 순서로 원래 돌아간다. 자, 그리고 each crop 각각의 농작물들은요, enriches 단수라 했다. 여기 crops 안 되고. Enriches는 풍부하게 하다. Enhance, improve, fertilize라는 단어 알아놓으세요. 풍부하게 하다. 우리 비료가 fertilizer이거든요. 그래서 fertilize는 비옥하게 하답니다. 그래서 각각의 작물들은요, 비옥하게 합니다. 땅을. 뭐를 위해서? 그 다음 작물을 위한 땅을 준비시키는 거죠. 영양분이 아직 있을 테니까. This type of 이러한 종류의 농업은요, sustainable 계속 유지 가능한 이란 뜻입니다. Long lasting 계속 유지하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이 stays 이 형식이고 형용사 보어 자리 형용사 와야 됩니다. 여기 healthily 같은 부사 오면 안 되죠. 그래서 주제는 이런 윤작에 대한 뭐, 뭐 장점이라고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